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라파동입니다. 현재는 10월 8일 화요일이죠. 10월 9일에 패치되는 14.20 패치노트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봅시다. 첫번째, 일단 유미가 패치가 되는데, 오! 일단 조금 괜찮은 게 보시면은 주문력도 부여 수치가 2성일 때 좀 늘어났고요. 1성일 때도 공격력 수치가 조금 늘어났죠. 아무래도 노라와 유미의 본체는 어떻게 보면 차원문에서는 노라지만 어떻게 보면 유미 쓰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요술사 쪽 쓰거나 하는데 조금 더 가치가 늘어나고 AD한테 유미 넣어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고, 보시면 체력 회복량도 꽤 유의미하게 많이 늘어났죠. 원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뒷라인에 막 주면서 주문력 늘리거나 했는데, 내가 봤을 때는 그냥 막 피오라 같은 거나 그웬, 특히 그웬이 좋을 것 같아. 그웬에 유미 장착한 덱이 내가 봤을 때는 좀 살짝 히트가 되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유미 버프가 있다. 자, 그 다음에 깨알같이 뇸뇸이 버프 있고요. 이거 뒤에 패치노트에 제이스 버프도 있어가지고 제이스랑 뇸뇸이 쓰는 형변 reroll deck 다시 한번 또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릴리아도 체력 회복량이 일성 5 꽤 많이 버프됐다. 이러면 초반 유지력이 좋기 때문에 뭐 릴리아 영증의 가치도 늘어날 수 있고 초반 빌드업에서 상당히 릴리아가 좋아졌겠죠. 그 다음에 이거는 패치할만 했어요. 블츠가 솔직히 보호막이 너무 1코 챔피언 중에 말도 안 될 정도의 탱킹력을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원래 6초 동안 보호막 유지잖아. 근데 4초 동안으로 바뀝니다. 근데 이게 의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금지된 우산 같은 거 막 줘가지고 어차피 막 체력을 늘리거나 하는 거는 보호막 체력이 전환되니까 상관이 없고, 야, 4초 동안이면은 보호막을 다 맞지 않을까? 566 보호막이면은? 그 정도면 아무리 방템 있어도 충분히 맞을 것 같으니까 뭐 그렇게 막 다이나믹할 정도로 바뀌진 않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그래도 소소하게 블리츠 너프가 있다. 자, 그 다음에 뽀삐가 3초 동안 275, 300, 325 보호막을 얻는 거에서 보호막은 똑같고요. 하지만 초시간이 늘어났죠. 근데 이런 거는 초시간이 유의미한 게 후반에는 이제 이런 거 아까 말했던 블리츠 같은 게 순식간에 보호막이 까이지만 초반에는 어떻게 보면은 보호막이 유지 시간이 길면 좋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초반 유지력에 보호막이 좀 유의미하게 들어갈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물리 피해는 그대로고요. 뽀삐 영증도 별 상관없겠죠 이러면. 세라핀 또 버프 시켜. 원래 적중한 적 하나다 피해가 35%씩 감속해가지고 한둘 개 맞으면은 데미지가 뒷라인에 거의 안 들어갔는데 이제 또 30%씩 감소하기 때문에 이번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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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75번째 세라핀 덱 키트 온다. 아마도요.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뭐 애쉬 마나통 10 감소, 평타 한 대를 줄였기 때문에 뭐 애쉬 reroll deck도 가끔씩 나오니까 조금은 유의미하겠네요. 아주 조금.
근데 이게 중첩이 되다 보니까 오히려 아주 조금이 아니라 생각보다 큰 패치가 될 수도 있고요. 오! 아, 근데 딜이 늘어난 게 아니라 체력 회복량이 늘어난 거네. 이러면은 뭐 초반에 상당히 체력 회복량을 바탕으로 유의미하겠죠. 이러면 앨리스 버프도. 그러니까 초반 1코 챔피언들의 잘 안 쓰이는, 뭐 쓰이긴 하는데 조금 더 덜 선호되는 그런 느낌들을 버프를 해서 여러 방향성의 빌드업을 좀 열었다고 보시면 될 듯. 자, 그 다음에 워윅은 다시 롤백이 되네요. 버프 했었는데 1성일 때 체력 회복량은 늘어나지만 3성일 때 추가 피해량은 또 너프를 받습니다. 아무래도 워윅 영증, 우리의 흠낫이 너무 사기였기 때문에 only 워윅 전용. 자, 그리고 앞서 말했죠. 제이스 총 피해량. 제이스는 지금도 빌드업 할 때 너무 좋거든요, 솔직히. 지금도 그냥 해머 형태 막 해가지고 하면은 빌드업에 상당히 국밥인데, 이러면은 뭐 제이스 빌드업도 좋고 앞서 말했던 뇸뇸이와 같이 reroll 하는 것도 상당히 좋아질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이 딜 버프. 아무래도 릴뽀조아가 나락을 가면서 이제 뽀삐 삼성을 거의 안 찍기는 하는데, 이 정도 딜 버프라면은 살짝은 기대를 해봐도 되지 않을지도. 왜냐면은 이게 조이 AI도 버프를 받거든. 그러니까 조이가 좀 구슬 낭비를 할 때가 많았어요. 이 해롱해롱 물병이 막 죽은 대상한테 막 던져가지고 그런 게 많았는데 이제 AI가 좋아진다고 해가지고 조이 덱 약간 히트가 될지도. 학자죠. 어쨌든 학자 쪽에 메리트가 많으니까 사학자 플러스 조이가 초반에 잘 나온다면은 라이즈만 바라보는 게 아니라 조이도 힘을 줄 수가 있다. 그 다음에 트위치는 버프 받고 너무 좋다는 평이 많다 보니까 적중한 적 하나당 피해량이 10% 감소했는데 20% 감소로 살짝은 너프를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융합이죠. 4초 동안 받는 피해량 감소, 고정 피해량 감소인 이건 버프 먹었네요. 이게 갈리오가 초중반에는 막 진짜 삼성도 찍으면 탱킹력이 강하긴 한데 후반으로 갈수록 탱킹력이 좀 부족하거든. 그래서 고정 피해량 감소로 이런, 근데 어쨌든 초반도 버프기 때문에 좀 갈리오 쪽 쓰는 빌드업, 예를 들어 방금 버프 받았던 제이스, 갈리오, 조이 이거 3개 빌드업 하면은 지금 원탑 빌드업 될 때 그냥 그거 빌드업 하면은 레벨업하기 너무 쉽겠는데, 조이에 템 넣고 가면은. 자, 닐라도 버프를 맞네요. 이러면은 전사랑 같이 꽁짝꽁짝이 되겠는데, 원래 3초 동안 보호막이랑 공격속도인데 4초 동안이면 1초 차이가 생각보다 크죠? 기본 지속효과. 그 다음에 사용시 또 4초 동안 보호막 이렇게 바뀌었기 때문에, 근데 딜 예전에 너프를 받아가지고 그게 살짝은 아쉬울 것 같은 느낌? 오! 그 다음에 뜨거운 차의 내구력, 피해 지속시간 동안 내구력이 30, 30, 35에서 35, 30, 35, 뭐 소소하게 버프 받았다. 근데 초반에도 이성 럼블 나와도 솔직히 조금 잘 녹는 감이 없잖아 있었는데 이러면 조금 더 따가워지고 단단해질 것 같고, 신드라도 또 버프 받았죠. 아무래도 시전시간 너프가 너무 크게 작용을 했다 보니까 쓴다고 쓴다고 해도 결국에 좋은 결과를 전 패치처럼 낼 수가 없었거든, 신드라 강점기 시절. 그래서 1차 대상 피해량이 좀 이렇게 소폭 버프를 받고, 아니 대폭 버프죠 솔직히. 범위 피해량도 버프를 받고, 오히려 카시가 더 티어가 높기 때문에 신드라보다 이러면 또 버프 받은 거 해가지고 신드라 카시 또 할만하지 않을까? 라고 일단 생각. 그 다음에 우리의 피해자, 어떻게 보면은 rework에서 유일하게 구려진 챔피언 아리. rework 전에는 진짜 그냥 어차피 신드라 다음 아리 강성기였는데 아리가 완전 나락가버렸는데, 이러면은 구슬 피해량이 꽤 유의미하게 버프를 받아서 앞서 릴리아 버프도 있잖아요. 릴뽀조아 살짝 각 나오면은 가도 조금 나쁘지 않을지도. 딜량이 꽤 많이 버프 받았습니다. 오, 아칼리 또 버프 받네요. 마나통 10. 이것도 뭐 쇄도자까지 가니까 어차피 한 대 치는 거 뭐 정말 소소하긴 한데 오히려 안 좋을 수도 있어 이거. 왜냐면은 아칼리가 뒷라인으로 침투해서 평타 치고 죽이고 나서 앞라인으로 뭐 옆라인으로 가든 해야 되는데, 이게 오히려 안 좋은 게 뒷라인 때리다가 궁극기 써가지고 앞라인으로 넘어갈 수가 있거든요. 이게 근데 이거는 약간 이상론이고 어쨌든 버프는 버프죠. 궁극기를 더 빨리 쓸 수 있으니까. 코그모는 공격력을 2 너프시키고 mana를 살짝 버프? 아, 이거는 기분이 나쁘다. 왜냐면 어차피 코그모는 쇼진을 주면은 딱 궁극기 쿨 타임이 맞아. 5차인보다는 딜적인 게 더 중요한데 벌집의 분비물 피해량이 늘어났네. 이러면 오히려 좋은데? 뭐야? 개수가 늘어났으면 괜찮아. 왜냐면 이게 공격력 너프가 왜 치명적이냐면은 삼성일 때 공격력도 줄어들고 이제 예전처럼 AD가 단순히 늘어나는 게 아니라 막 100이 늘어나는 게 아니라 자신의 기본 공격력 토대로 퍼센트로 늘어나거든? 그렇기 때문에 아이템 효율까지 생각하면 공격력이 상당히 중요했는데 물리 피해량을 이렇게 버프시키면은 코그모 괜찮죠. 원래 성도마저 코그모도 쓰고 했으니까 상당히 괜찮고요. 전체적으로 mana buff가 많네요. 그러니까 큰 패치는 없어요. 엄청나게 다이나믹한 패치가 없을 수밖에 없는 게 아무래도 곧 세계대회도 다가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큰 패치는 없긴 해도 그래도 소소하게 좀 니코도 궁 한번 쓰고 죽는 구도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마나통 버프를 받았고요. 그 다음에 모데카이저 좀 궁금하긴 하다. 아마 요술 모드가 좋기 때문에 궁금했는데, 오! 아, 보호막이 늘어난 대신에 약간 피해 증폭을 2% 감소. 근데 이거는 어쨌든 버텨서 피해 증폭을 한 번 더 받으면 되기 때문에 또 3초잖아요? 2초가 아니라. 이거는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은 오히려 버티는데 좋아져서 살짝은 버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어차피 그리고 애초에 모데카이저 역할은 뭐 요술사 줬을 때는 이제 궁극기 중첩해서 강해지는 거지 탱적인 목적이 강하니까 딜보다는 무조건 이건 버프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모데카이저. 베이가도 뭐야, 너프 먹었네. 하지만 베이가 1성 2성은 버프로 빌드업 때 더 강해졌다. 하지만 삼성 1대의 파괴력은 조금 더 줄어든 모습이고요. 뭐 베이가랑 모데카이저랑 백스랑 삼성 찍는 덱도 있으니까 삼성 찍으면 강해서, 아 근데 딜량 너프는 아쉽다. 빌드업은 조금 더 쉬워지긴 할 듯. 자, 그 다음에 백스 거리두기는 보호막 개수 버프. 아무래도 빌드업 때 또 좋아지겠네요. 이거 베이가랑 백스랑 같이 써가지고. 그 다음에 쉔! 3초 동안 내구력을 얻는데 4초 동안 얻고, <laughs> 예, 그렇습니다. 크게 의미는 없죠. 이것도 빠르게 넘어갈게요. 보호막 흡수량이 380, 460, 580 이러면은 뭐 50도 2단 버프여가지고 좀 쓰일 여지가 많고, 근데 이런 버프 특징이 오히려 빌드업 때 쓰고 빌드업 때 더 좋아졌네, 빌드업 때 쓰고 삼성작은 또 안 쓰일 확률이 조금 많이 높죠. 하지만 아래 징크스의 버프가 있기 때문에 역시 보호술사 50 징크스 오징deck이 티어가 이름 살짝 원래 A급 tier였으니까 S급 tier deck으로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하는 정도의 느낌적인 느낌? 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와, 야 이거 헤카림 크다. 야 이거 헤카림 보내는 패치인데? 공격력 무려 5 감소 말했죠. AD 개수에 영향을 엄청 많이 받는다고. 공격력 5 너프는 특히 삼성을 찍는 챔피언한테는 말도 안 되게 큰 거예요. 4코한테도 큰데 뭐 3코한테 공격력 5 너프다? 이거는 거의 사형 선고나 다름없고, 대신에 쪼개기 피해량 개수를 조금 버프시켜줬는데 아무래도 세도자라 기본 공격력을 공격을 할 때가 많기 때문에 아 헤카림 너무 아쉽게 됐는데요. 이러면은 화력이 좀 초반에 어쨌든 많이 줄겠죠. 이거 뭐 스테락도 많이 주고 하는데 원래. 흐웨이 주제 폭풍 번개 피해량이 1성일 때 무려 20%, 2성일 때 25%, 3성일 때 30%. 아무래도 이제 저번 패치 이후에 흐웨이 원래 폭파당 reroll이 이즈리얼 너프와 함께 조금 티어가 줄었다 보니까 이러면 오히려 이즈리얼의 중심을 둔 게 아닌 약간 흐웨이한테 중심을 둔 그 reroll deck이 더 좋아지겠죠? 아무래도 모데 버프 됐으니까 흐웨이 이즈 모데 찍는 덱이 흐웨이 모데 이즈 삼성 찍는 덱이 더 티어가 높아질 것 같습니다. 자, 그 외에는 AI buff 먹고 애초에 지금 1티어 덱가 피극하기도 하고 하니까 가위질 피해량이 1성일 때도 너프, 2성일 때도 너프. 하지만 뭐 쓸만은 하다! 안 쓸만하진 않다. 곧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나서스 체력을 조금 더, 이거는 전에 너프 먹은 걸 어떻게 보면 다시 롤백이나 다름없네요. 300, 480에서 350, 500을 체력을 나눠서 훔치고요. 대신에 드디어 너프가 됩니다. 바루스가 공격력이 55, 83, 124에서 52, 78, 117로. 하, 아르카나 바루스도 이러면은 3 공격력 크긴 하고, 아 근데 이게 인피족에 살짝 마무리가 안 될 가능성도 생길 것 같긴 한데 또 한번 경험을 패치 노트 된 거를 한번 플레이를 해보면 알 것 같습니다. 칼리스타는 331, 223 사용시 물리피해 해당 위치 로토역 똑같은데? 넘어갈게요. 피오라도 공격 너프. 야 이러면은 피그카 티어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게 그웬이랑 피오라 동시 너프라 이거 1티어 S티어 덱에서 내려올 수밖에 없겠는데 피오라? 자 그러면 밀리오 데미지, 이게 밀리오가 학자로 갔을 때 데미지가 진짜 은근히 세거든? 사람들이 이게 몰라서 그렇지, 아 뭐 아는 사람들은 알겠지만 5코 이상 됐을 때 진짜 생각보다 파괴력이 좋단 말이에요. 살짝 따끔하겠는데요. 진짜 데켓 같은 거 많이 집어넣으면은 밀려 궁에 따끔하게 당할 수도 있어요. 궁극기를 워낙 빨리 쓰다 보니까 학자라. 그 다음에 스몰더는 방마저 버프, 아무래도 앞에서 맞을 일이 많기 때문에. 그 다음에 카밀은 갈고리 갈쌈이 뷰! 이걸 180 이걸 버프한단 말이야? 유일하게 어떻게 보면은 뭐 스몰더를 빼면은 5코에서 좀 좋아진 챔피언이네요. 근데 모르가나 너프는 없네. 모르가나가 내가 현존 원탑 지금 5코 챔피언이라고 생각해가지고 조금은 너프할 줄 알았는데, 왜냐면 전에 너프에서도 가져올 확률을 너프했지 똑같았거든. 이러면은 모르가나 뭐 피그카에서 너프된 거 말고는 딱히 모르겠네. 시너지 변경사항 간단하게 보면요. 오! 설탕 개수 buff, AD AP buff, 달콤 큰 거 온다. 오, 야 달콤 많이 좋아졌는데. 근데 그웬이 너프 됐네. 하지만 이러면 진짜로 징크스 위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왜냐면 어쩔 수 없는 게 이게 그웬 너프되고, 아 이게 징크스 버프 돼가지고 6달콤 했을 때 징크스 힘 많이 줘야 될 듯. 마녀 체력 감소 너프 대신에 마법 피해를 버프 했고요. 4마녀일 때. 벌꿀술사는 입힌 피해랑 받은 피해랑 뭐 소소하게, 아주 소소하게 버프. 아 여기가 너프가 있네. 보호술사가 또 너프하네요. 4에서 3.5, 5에서 4.5, 6에서 5, 7에서 6, 9에서, 와 오보호술사 이러면은 갈 이유가 없는데? 너무 수치가 어떻게 보면은 7.5면은 전 패치 이거 4시너지랑 거의 비등비등한 수준인데? 이러면은 보호술사 살짝 이게 아니라 조금 많이 티어가 떨어집니다. 오히려 이런 거 사냥꾼 공격력 버프랑 징크스 버프랑 해가지고 지금도 올라프 괜찮으니까 뭐 사냥꾼 쪽 많이 좋아지고, 선봉대 6선봉대 내구력이 5% 더 버프되기 때문에 최대 체력도 버프 받고 최대 체력 그 보호막 이러면은 또 워윅 아니면 뭐 진짜 쓸 수도 있겠죠. 그 모데카이저. 섬뜩한님은 아 너프하네요. 주문력을 전에 버프 시켰는데 12에서 10으로 다시 너프하고, 아 세도자 3세도자가 30에서 25% 확률로 이게 이러면은 3세도자와 5세도자의 차이가 너무 극심하게 크네. 이러면 칼리스타한테 너무 큰데? 이게 3세도자를 주로 쓰는 게 뭐 애쉬 같은 거, 막 리롤 같은 거는 레벨업해서 5세도를 쓰는데 3세도 빌드업이나 아 그쪽이 완전 크게 너프를 받습니다. 근데 거기에 더불어 요새 같은 거를 버프해. 뭐 4요새, 6요새, 8요새 방마저 완전 빵빵하게 버프하고 요술사 버프해. 이런 베이가 오히려 버프죠. 왜냐면은 딜량 줄었어도 시너지적으로도 버프가 있기 때문에 357 모두 버프 받고 요정은 또 너프 받고 이러면 뭐 칼리스타, 왜냐면 5칼리스타를 5요정으로 많이 쓰는데 체력이 일단 줄었고 7요정 쪽으로 억지로 가라고 하는 건데 7요정이 티어가 낮거든. 거기다가 3세도자가 너프 먹었잖아요.
이거는 칼리스타가 티어가 떨어질 것 같고요. 육전사가 뭐 내구력이 너무 사기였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너프 받을만 했죠. 와, 학자 마나 5, 4학자 마나 5 소소하게 버프. 그다음에 피해 증폭 그 브라이어 했던 거 0.8에서 0.7 소소하게 너프. 형변 쪽 버프가 있기 때문에 앞서 말했던 신드라 카시 써가지고 형변 쪽도 나올 수 있고요, 충분히. 화염 이화염 10에서 5% 거기서 또 절반은 너무한 거 아니냐고. 바루스 안되겠다. 미안한데 아르카나 바루스 가겠다. 1tier에서 확실히 떨어질 것 같습니다. 그다음 뭐 소소하게 보면은 맞네요. 약간 방템적인 수치 버프가 맞네. 덤조랑 용발이랑. 아, 이러면은 방템 이거 같이 오르고, 왜냐면 가고일이 너무 많이 쓰이니까. 크가 주문력 너프. <gasps> 아이고 블루 너프 이거 카르마한테 너무 큽니다. 이거 8에서 5% 추가 피해 너프 해버리고요. 아이고 체력 회복 및 봉화 효과 너프. 이거 뭐, 그니까 지금 1티어 덱을 확실히 다 거의 다 대부분 나락가네. 요정 나락가지, 피그카 나락가지, 뭐 확실하게 날아가네. 그냥 바루스 날아가지. 왕관 딜 버프 하면 뭐해. 이게 3세도가 너프 받았는데. 아, 갑옷 쪽 너프가 너무 큰 것 같습니다. 체력은 좀 버프가 되는데 구요정까지 가기가 힘드니까. 그 다음에 뭐 소소하게 증강체에서 뭐 골드 획득 같은 거를 아무래도 value들을 사람들이 많이 거추니까 좀 너프를 했고요. 기다림의 미약 무조건 가야 돼. 무단계 1단계 챔피언이 아니야. 1단계 2성 챔피언 한 명 획득한대. 기다림의 미약 여러분 4코 3성 이런 무조건 나옵니다. 기다림의 미약 무조건 먹어야 되고요. 떠난 이를 위한 안가품 소소하게 너프. 아, 그리고 이거 좀 큰 게 이제 챔피언 안 줘요. 카시오페아 안 주고 누누 안 주고 질리언 안 주고 카사딘 안 주고 질리언 안 줘요. 상징들 싹 다 너프입니다. 이러면은 챔피언 가지고 스타트 하는 거랑 안 가지고 스타트 하는 거 너무 크거든요. 스테락도 45에서 35. 이거는 또 겸사겸사 피오라도 너프되고 헤카림도 너프되고 전용 챔피언들 뭐 브라이어도 너프되고 야풀 티어 내려가고요. 이것도 요정 문장도 요정 상징만 트타 안 줘. 카사딘 안 줘. 차원문도. 아, 파이트머니 안 쓰지마. 아, 파이트머니 더러워서 안 써. 테테테. 폭파단 상징도 트타 안 줘. 학교 마스코트는 엘리서 신드라 그대로 주네요. 주문력을 근데 10만 주네요. 예, 섬뜩한 힘도 안 해. 화염상징 아칼리, 아칼리 안 줘. 지원골렘 삭제해. 간이대장간 9번이야. <laughs> 아, 미치겠다. 이거 어떡하냐. 그 다음에 이거는 끝날 때까지로 바뀌었습니다. 참고로 기다림의 미약2가 원래 8라운드인데 끝날 때까지 주는 걸로 바뀌어가지고 2코 사성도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gasps> 꼬꼬마 거인 티어 겁나 오릅니다. 8에서 15골드. 이거 유일하게 골드, 이건 지금도 꼬꼬마 거인 좋은데 이거 무조건 먹어야겠는데? 그리고 치명타 확률 망경연꽃, 몸을 체력 60, 가고의 돌갑옷이 아니라 쇠사슬 조끼. 이건 뭐 소소하죠? 쇠사슬 조끼 버프니까. 수맹에서 쇠사슬 조끼 이것도 뭐 감당할 수 있거든. 근데 스웨인을 안 주는 건 아쉽다. 질리언으로 바뀐 거. 쇄도자는 수은을 안 주고, 야 플레이 시너지도 너프네. 플레이 왕관도 단품으로 주네. 아, 조끼만 주는 거구나.
장갑에다가 슬큰지에 대천사가 아니라 슬큰지에다가 그냥 이거 생각해보니까 덤플조끼가 아니라 쇠사슬 조끼네요. 완전 꿀인데? 그 다음에 지원골렘 2도 먹지 마세요. 골렘 한 마리 소환하는데 지원 아이템 2개에서 1개래. 이거 패치되고 먹으면 진짜 100% 손해봅니다. 이거 무조건 먹지 말고. 차무 왕관도 쇼진에서 연운, 출세가도도 체력 3에서 2, 폭파단도 쇼진의 창에서 연운. 안 먹어. 상징 더러워서 안 먹어. 그리고 요리 시간이 뒤집개와 프라이팬 보양 상태 시작하는데 이제 제조학기가 나오지 않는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뭐 소소하게 주술 패치 관련이 있는데 신규로 좀 체력 얻는 거나 공격 사거리 증가나 조금 생겼습니다. 경험치나. 다음에 달 같은 거나 이거는 5단계 상점 증가 이런 거 소소하게 버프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내일 패치가 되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짜스 따봉.